내 이름으로 모여라. 나는 진리이니 내 모든 말 또한 진리이니라. 내가 한 모든 약속은 성취되리라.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. 마태복음 18장 20절. 먼저 내 이름으로 모여라. 나를 향한 충성심으로 오직 내 뜻을 행하려는 갈망으로 네 친구와 모여라. 그리하면 내가 그곳에 함께 할 것이요, 너희들과 한 목소리로 구할 것이요, 너희들의 요구 사항을 내 요구로 여길 것이라. 그때 너희 기도가 이루어지리라. 그러나 나의 모든 자녀들이 이 말의 모든 뜻을 깨달은 것은 아니니라. 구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과 그냥 모여서 기도하는 것은 같지 않으니라.